안녕하세요. 하늘바람교회 아침 묵상입니다. 오늘 아침부터 여러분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기쁩니다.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죠? 축복합니다. 오늘은 생기야 다시 불어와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. 오늘 말씀은 에스겔 삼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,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. 생기에게 대언하라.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. 에스겔 삼십칠 장 구 절 말씀. 아멘. 여러분, 하나님이 처음 사람을 만드셨을 때 일단 흙으로 형체를 다 만드신 후에 하나님의 루아흐, 곧 하나님의 생기를 불어 넣으셨다고 했습니다. 그때 비로소 인간은 숨을 쉴 수 있는 생명체가 되었죠. 바로 이 하나님의 생기가 에스겔 환상의 골짜기에서 이 말라 비틀어져 있는 뼈들에게 들어가매 이들이 비로소 살아있는 군대가 되어서 벌떡벌떡 일어난 거예요. 하나님의 기운은 바로 살리는 생명의 기운입니다. 우리들의 이 축 처진 인생의 이 생기를 회복하려면 바로 하나님의 생기, 하나님의 성령의 바람이 우리 인생 가운데 들어와야 해요. 믿으십니까? 에스겔에서 하나님의 생기, 성령의 바람, 죽은 자를 살리는 이 바람은 이 사방, 즉 동서남북에서 불어왔다고 했어요. 마치 폭풍처럼 강렬하게 오는데 어디서부터 왔는지는 잘 모르는 겁니다. 우리도 그렇습니다. 다 알지는 못하지만 하나님의 역사는 늘 강력해요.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벌떡벌떡 일어나게 하고 살 소망이 없는 저희들에게 하나님의 비전을 가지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담대히 나아가게 합니다. 하나님의 부흥이 임할 때 이게 긴가민가 할 정도로 애매하게 오지 않아요. 피부로 확실하게 느껴지도록 사방에서 강렬하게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납니다. 하나님은 인간은 생각할 수 없는 방법으로 꽉 막힌 우리의 삶을 풀어버리십니다. 하나님은 동서남북 어디나 길이 있으신 분이세요. 우리의 생각이 없어도 하나님은 기상천외한 방법으로 모든 것을 풀어버릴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.
사랑하는 하늘바람 가족 여러분, 여러분의 인생이 지금 불가능할 정도로 막혀 있는 게 있습니까? 여러분이 딱 보기에도 이거는 불가능할 것 같다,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있습니까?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성령이 사방에서부터 불어온 이 바람처럼 여러분의 인생 속으로 들어오시기를 기도합니다. 믿습니까? 생기야 다시 불어와라. 생기야 다시 성도들의 가정에, 성도들의 인생 가운데, 성도들의 매일매일의 삶 가운데 불어와라. 저와 여러분, 오늘 이 하루를 생기를 대언하며 생기가 불어오도록 하나님의 말씀을 선언하며 하루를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성령님, 내 안에 오셔서 생명으로 가득 채워주십시오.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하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말씀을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, 너는 생기를 향하여 대언하라. 생기에게 대언하라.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생기야 사방에서부터 와서 이 죽음을 당한 자에게 불어서 살아나게 하라 하셨다 하라. 에스겔 삼십칠 장 구 절 말씀입니다. 우리 기도함으로 힘차게 하루를 시작하십시다. 기도하겠습니다.